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이제 GM 허머 EV의 좀 더 상세한 스펙이 나왔습니다. 이를 통해서 GM이 지금 어떤 전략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신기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GM이 지금 전기차 시장뿐만 아니라 자율주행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바라보고 있는지를 알아볼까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어제 이 FSD의 가격을 올린 것과 플러스 좀 구독 서비스를 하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들을 전에도 일론 머스크가 했었고 이번에 발표될 것 같다라는 루머들이 있었는데 발표하지 않고 그냥 FSD 가격을 올렸죠. 근데 바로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어제 올리고 나서 또 일론 머스크가 바로 그 다음 트윗을 했더라고요. 월요일이 아니라 이제 목요일로 예정된 것 같습니다. 2000불을 더 올리는 것은. 그러니까 약간 정정이 됐죠. 그러면서 내년에 이제 구독 서비스를 할 거라는 트윗을 올렸습니다. 또 이제 계획이 변경될 수도 있긴 하지만 이제 내년으로 생각한다라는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디자인은 일부 이제 보여줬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허머 EV의 디자인이 참 마음에 들고요. 실내 역시도 꽤 괜찮아 보입니다. 이런 큰 터치 패널을 써서 미래지향적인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게 트럭이니까 실용적인 면도 고려를 해야겠죠. 여러 가지 버튼들도 잘 배열한 것 같고요. 특유의 좀 투박한 그런 이미지? 그래도 트럭 이미지와 잘 매칭되고 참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실내가 이 오픈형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차들이 특히 이런 것들을 많이 취하는데요. 콜벳도 이런 형태가 있는데 일종의 오픈카죠. 그러니까 천정을 띄었다가 붙였다가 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모로 참 마음에 들고 특히 스펙을 보면 crab walk라든지 그러니까 전기차 특유의 그런 장점을 이용한 거죠. 대각선으로 간다든지 뭐 울트라 비전, 이 차 아랫부분을 본다든지 그리고 이런 서스펜션이 자유자재로 좀 더 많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고 타이어 역시도 오프로드를 생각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모로 진짜 전천후로 굉장히 versatile한, 너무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성능도 마음에 들고 당연히 전기차답게 마력 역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성능도 100까지 가속하는데, 그러니까 미국 기준으로는 60마일이죠. 한 3초대로 끊을 수 있으며 자율주행에 있어서도 GM이 자랑하는 슈퍼크루즈의 이제 좀 업그레이드된 버전들이 이제 탑재될 예정입니다. 오픈형과 트럭으로서의 장점과 그 성능이면 성능, 빠르면 빠른 것, 그리고 디자인도 좋고, 그리고 GM이니까 그래도 미국 차가 여전히 좀 마감이 안 좋다라는 이미지가 있지만 그래도 테슬라보다는 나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다 너무 마음에 들지만 이제부터 마음에 들지 않는 점과 이 GM의 전략이 참 좀 안타깝다고 해야 될까요? 상세 스펙을 보면서도 더 안타까운 점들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가격입니다. 지금 내년 가을에 나올 것 같은데요. 가격이 10만 불이 넘습니다. GM은 tax credit을 받지 못합니다. 이미 쉐비 볼트로 다 이제 써버렸기 때문에, 이제 보조금이 없기 때문에 2021년 내년 가을에 10만 불이 넘는 가격으로 출시가 됩니다. 뭐 다른 전기차 브랜드도 비싼 모델을 먼저 내놓으니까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 다음 싼 모델이 이게 정말 경악할 노릇인데 이제 99,995불입니다. 거의 10만 불이죠. 이게 내후년 가을에 나옵니다. 2022년 가을에 나옵니다. 그리고 89,995불짜리가 2023년 스프링에 나오고 제일 싼 모델이 79,995불이 무려 2024년 봄에 나옵니다. 아니, 전기차를 제대로 이렇게 공격적으로 밀어붙일 생각이 있는지 조금 이런 부분들이 안타까운 거죠. 좀 편차를 두는 건 이해는 하지만 이 출시 시기들이 결국 가격도 그리고 마음에 안 들고요. 그리고 제일 약점이 주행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고가인 모델조차도 주행 가능 거리가 350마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배터리는 거의 무려 200kWh나 얹혀놓고, 물론 이제 버퍼를 가져가야 되니까 분명히 200kWh 이상을 이제 할 예정이고, 이것은 이제 울티움 배터리, 울티움 아키텍처를 쓰기 때문에 LG화학과 이제 손을 잡고 만든 것이죠. 여기는 이제 원통형 배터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파우치 셀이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는 게 파우치 셀을 이제 배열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많은 양의 배터리를 탑재하고도, 그리고 이거는 내년 말에나 앞으로 1년 뒤에 나올 차인데 주행거리가 350마일밖에 안 된다라는 게 200kWh 이상을 실어놓고, 반면에 경쟁 상대인 사이버트럭은 어떨까요? 사이버트럭은 tri-motor, 똑같이 지금 험머 EV도 최상급 모델은 모터를 3개 씁니다. 근데 현재 가격이 7만 불입니다. 그러면서 주행 가능 거리는 500마일을 넘습니다. 주행거리에서 비교가 되지 않죠. 물론 이제 트럭이기 때문에 towing을 한다든지 무게를 많이 실으면은 주행거리 격차가 줄을 수 있다곤 하지만, 그래도 표시상 EPA 기준으로 350과 500마일의 차이는 너무 큰 것 같습니다.
그 외 성능은 비슷해 보이고요. 그리고 역시 가격. 사이버 트럭은 최상위 가격이 7만 불을 넘지 않는데 세상에 험머 EV의 가장 싼 가격이 2024년 봄에 나옴에도 불구하고 거의 8만 불에 육박합니다. 과연 이 차를 많이 팔 생각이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로드맵을 봤을 때 전혀 공격적이지 않고 기존의 자사의 이 휘발유로 가는, 가스로 가는 픽업 트럭 시장을 다분히 보호하려는 모습이 너무 보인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과연 차를 얼마나 팔 수 있을지 여전히 의문스럽다는 거죠. 거기다가 한술 더 떠서 지금 제가 이 GMC 허머를 광고 영상을 좀 가져왔는데 이 모든 영상들이 CG입니다. 그러니까 그래픽이라는 거죠. 물론 이제 파트나 이런 것들은 이미 테스트에 들어갔고 디스플레이 모델도 있습니다. 근데 작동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주시는 모든 영상들은 컴퓨터 그래픽이 가미된 것들이더라고요. 이게 좀 니콜라를 약간 생각나게 하는 모습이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지금까지 테슬라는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서 실제로 주행을 한다든지 이게 그래도 움직이는, 물론 양산이랑은 좀 거리가 있을 수 있으나 그래도 움직이는 차들로 인해서 실제 이제 이벤트를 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지금 허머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물론 GM의 기술력을 의심하는 건 아닙니다. 디스플레이 모델도 있고 파트나 이런 건 다 테스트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조립해서 뭐 안 되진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 작동할 거라고는 기대는 하지만 이런 부분들도 약간은 좀 아쉽다는 거죠. 소비자로서 좀 더 저렴한 픽업 트럭을 이렇게 내놔서 좀 경쟁이 되게 해야 할 텐데 로드맵을 봤을 때는 전혀 공격적이지가 않고요. 사이버 트럭은 이미 지금 내년 말이나 내후년 초면 모든 전 모델이 다 나올 텐데 이마저도 지금 당겨질 여지가 지금 보여지고 있죠. 결국은 참 제가 어리석게도 아주 거의 한 7, 8개월 전에 사이버 트럭이 좀 늦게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아이러니하게 사이버 트럭이 가장 먼저 나오게 생겼고 가장 싸게 가장 좋은 스펙으로 나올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좀 안타까운 마음에 디자인이나 그런 underbody 카메라라든지 이런 정말 기존의 내연기관들이 잘하는 그런 옵션들이 너무 잘 해놨는데 거기다 open airing까지 참 좀만 이렇게 하면 이것도 꽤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속내가 보여서 이런 것들이 아쉬워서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참 이게 GM이 이해가 안 되는 게 내연기관 공장을 전기차 공장으로 전환하는 이제 팩토리 제로라는 걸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서 생산된 차들이 저 험머 EV와 오리진입니다. 살짝 소개시켜 드렸는데 포드 형태로 이 밑에 지금 보이는 차는 스티어링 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도 없고, 그러니까 운전석에 꼭 필요한 이런 장치들이 없고, 이건 무인 자동차죠. 근데 이게 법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정부에 특히 이제 NHTSA에 petition을 제출했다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가 앞으로 만들 건데 좀 허가를 해달라는 거죠. 예외 조항으로. 그리고 테스트도 할 수 있게. 그러니까 남들은 지금 아직까지 여기까지 이런 것들을 허가해달라고 요청한 회사가 없거든요. 여기까지 지금 가 있는, 그리고 본격적으로 permission을 얻어내려는 회사는 없는데 자율주행에 있어서는 벌써 GM은 핸들도 드러내고 악셀레이터나 브레이크 같은 것도 다 드러내는 완전 자율주행차를 테스트하겠다는 행보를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험머의 로드맵을 보면 전기차를 별로 이렇게 할 것 같지 않으면서 한편으로 자율주행에 있어서는 먼저 이렇게 하려는 법적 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노력하는 모습이 참 알다가도 모를 전략인 것 같습니다. 참 안타까운 마음이 계속 생깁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